이번에는 파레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파레토 차트는 히스토그램을 조금 응용한 버전인데요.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 많이 활용되는 차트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히스토그램과 마찬가지로 파레토 차트는 2016 버전 이상 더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. 파레토 차트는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. 위에 있는 차트, 이게 이제 파레토 차트인데, 보시면은 그 아래 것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히스토그램입니다. 자, 히스토그램과 차이를 좀 보면은 히스토그램은 이 데이터들을 이제 구간, 작은 것부터 이제 구간별로 이렇게 나눠서 그 해당되는 구간에 있는 빈도수를 이렇게 표시해줘요. 자, 이게 이제 히스토그램이고, 그래서 구간별로 빈도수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히스토그램이고, 파레토 차트는 이 구간들을 순위별로, 자, 빈도수의 많은 것 순으로 이렇게 왼쪽부터 이렇게 쌓아 나갑니다. 왼쪽, 그 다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이런 거 쌓아 나가면서 첫 번째의 빈도수가 전체에서 몇 프로 차지하는지, 그 다음에 두 번째까지의 빈도수가 전체에서 몇 프로 차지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여기서부터 선이 시작을 하죠. 자, 첫 번째 이 10개, 첫 번째 구간의 빈도수 10개는 전체에서 30%가 조금 넘네요. 이 정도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, 자, 두 번째, 여기 두 번째 구간 9개, 그러니까 10개 더하기 9, 그래서 19는 전체 중에서 몇 프로를 차지하느냐? 60% 조금 넘게 차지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빈도, 자, 이 세 번째 구간의 빈도, 그러니까 10 더하기 9 더하기 6이 되겠죠. 이 빈도수가 전체에서 몇 프로를 차지하느냐? 자, 80% 이상을 차지하네요. 자, 우리가 파레토 원칙이라는 걸 많이 듣죠. 80대 20. 그래서 이런 80%가 제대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80%가 어디 구간까지냐, 아니면 우리 그 관리 목표가 60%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두 개 구간을 집중 관리를 해 나가는 거죠. 아니면 우리의 관리 구간 비율이 80%까지 관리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세 구간에 있는 사람들의 만족도를 끌어올릴 수 있게끔 관리를 해 나가는 것이에요. 아시겠지만 어떤 기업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습니다. 자, 효율적으로 그 자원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점이 있던 어떠한 애로사항이 있던 간에 100% 전부 다를 커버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우리의 관리 수준, 우리는 80%까지 관리하겠다, 우리는 60%까지 관리하겠다. 그렇다면 80%에 해당되는 구간은 어디 어디냐라는 것들을 이렇게 누적, 그러니까 누적에 대한 비율을 이렇게 제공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선에 대한 누적 비율은 오른쪽에 보조축을 활용해서 전체 끝까지 간다면 100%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100%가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100%에 해당이 되고, 이런 형태로 의사결정하는 데 많이 활용하는 차트입니다. 과거에는 이게 좀 만들기가 조금 어려웠어요. 이게 혼합 차트 형태로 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누적해서 비율을 따로 계산하고, 그 다음에 이 막대의 빈도들을 따로 계산해서 투영하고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차트를 하나에 뭉치는 혼합 차트를 이용했는데, 지금은 오피스 2016년 16 버전부터는 이렇게 히스토그램을 형태로 해서 파레토 차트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좀 수월하게 파레토 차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데이터를 선택을 이렇게 하시고요. 삽입에서 차트, 여기 차트에서 모든 차트 중에서 쭉 내려보시면 히스토그램이 있어요. 저희가 이제 히스토그램 이 첫 번째 거는 해봤는데 이 두 번째 거에 해당이 됩니다. 두 번째 클릭하시면 여기 파레토라고 써있죠. 이 파레토를 선택을 하셔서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뭐 제목 지우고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구간도 밑에 축을 한번 구간을 조정해 볼까요? 그래서 밑에 축을 가로축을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, 축서식 그래서 구간수를 5개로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에 빈도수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막대를 선택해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, 이렇게 빈도수를 추가해 보죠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눈금선이 있지 않습니까? 눈금선을 보시면, 자, 우리가 80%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디까지냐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죠. 자, 보시면은 이쪽 비율이 조금 이렇게 그 눈금선이 이렇게 10% 단위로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죠. 그럴 경우에는 이 왼쪽에 기본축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가 12까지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10으로 바꾸시면 이 밑에 줄이 10개가 되죠. 10개가 돼서 각각의 10%, 20%, 30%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80%점이 여기네. 이걸 우리가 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선들은 누적이고, 이런 형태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으십니다. 자, 그래서 이 파레토 선도 여기 보시면 파레토 선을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우클릭 하시면 이게 파레토 선 서식 지정이 있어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. 색깔 한번 바꿔볼까요? 우리가 노란색이 있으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빨간색. 그 다음에 뭐 연결해서 점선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투명도도 바꾸고 두께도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그래서 우리가 이 누적 비율들을 이런 형태로 우리가 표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아쉬운 게 여기 이제 그 숫자를 몇 퍼센트냐 이런 부분은 좀 표시하기가 좀 어려운데, 우리가 이렇게 그 눈금선을 통해 가지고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이제 구간들이 누적되면 몇 프로 누적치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차트가 파레토 차트입니다.